오늘날 전 세계 어린이 2명 중 1명이 즐긴다는 게임 로블록스. 하지만 이 블록 같은 단순한 그래픽 속의 상상을 초월하는 혁신의 역사가 숨어 있습니다. 로블록스는 어떻게 단순한 실험에서 시작해 메타버스의 아이콘이 되었을까요? 2004년 다이나블록스라는 이름으로 작은 실험이 시작됩니다. 창립자 데이비드 바스주키와 에릭 카셀은 단순한 물리 시뮬레이션 툴을 누구나 3D 세계를 만들 수 있는 놀이터로 바꾸기로 결심했죠. 1년 뒤 이름은 로봇과 블록을 합쳐 바로 로블록스가 됩니다. 그리고 2006년 9월 1일 드디어 정식 출시. 2007년 가상화폐 로벅스가 등장하며 판이 달라집니다. 아이템을 사고팔고 가상세계 경제가 시작된 거죠. 그리고 2013년 역사를 바꾼 사건이 벌어집니다. 개발자가 게임에서 번 로벅스를 현금으로 교환할 수 있는 시스템 디벡스 개발자 교환 프로그램 등장입니다. 취미로 만든 게임이 억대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사실은 수많은 10대들을 로블록스로 몰려오게 했습니다. 이때부터 로블록스는 단순한 게임이 아니라 경제 생태계가 되었죠. 2015년 로블록스는 엑스박스 원에 진출하며 거실로 들어왔고 2016년에는 개발자 컨퍼런스 RDC까지 열리며 하나의 산업으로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이 시기 로블록스는 아이들이 즐기는 게임에서 누구나 창작자가 되는 무대로 완전히 변신합니다. 2020년 코로나 팬데믹이 전 세계를 멈춰 세웠을 때 로블록스는 폭발적으로 성장합니다. 온라인에서 친구를 만나고 파티를 열고 심지어 졸업식까지 열리죠. 그리고 2021년 로블록스는 마침내 뉴욕 증권거래소 상장. 기업 가치는 무려 450억 달러. 게임이 아니라 미래의 메타버스 기업으로 인정받은 순간이었습니다. 2023년 이후 로블록스는 또다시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VR, 플레이스테이션 진출 그리고 AI 기반 제작 툴까지. 이제는 프로그래밍을 몰라도 누구나 클릭 몇 번으로 게임과 세계를 만들 수 있는 세상. 로블록스는 더 이상 게임 플랫폼이 아닙니다. 창조의 무대이자 메타버스의 문입니다. 처음엔 작은 블록 장난감 같았던 로블록스. 이제는 전 세계 수억 명이 모여 창조하고 놀고 꿈꾸는 무대가 되었습니다. 미래의 게임, 아니 미래의 세계는 어쩌면 이미 로블록스 안에서 만들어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